다음은 한 네티즌이 쓴 성규 외모 예찬론이다.
눈이 작아서 담백한 맛이 있고 아주 서서히 잘생겨 보인다는 특징이 있다. 그리고 V라인 얼굴형에 각진 부분이 없어 웬만한 여자보다 부드러운 빗살무늬 토기형이다. 또한 너무 얇거나 두툼하지 않은 적당한 크기의 젤리 입술에 미소를 지을 때 봉긋 솟아오르는 광대뼈는 작은 눈과 굴곡을 이뤄 금상첨화를 이루는 얼굴이 된다.
팬들에게 인정받은 미남 김성규. 이 극찬을 받은 외모 중 성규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부위는 어디? A. 빗살무늬 토기 얼굴형. B. 작아서 담백한 눈.
글쎄요, 둘 다 뭐 별론데 뭐. 그냥 뭐 성규는 성규지. 뭐 딱히 이렇게 뭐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네.
오늘 이상한 부저는 찾아.
와, 어떻게 맞춰?
그래.
어떻게 그걸 맞췄어요?
찌개 소리 같더라니까. 처음에는 튀김 줄 알았는데 중간에 팡팡 튀기는 소리가 없었어요.
그렇지. 아이 그럼 보글보글 순두부.
아, 그래서 김치찌개로 갔는데 순두부였어.
와, 근데 하고 많은 찌개 중에 순두부라는 걸 어떻게?
아이 알지.
찌개마다 소리가 달라요.
다르지. 딱 저건 1인용 뚝배기에서 나는 그 보글보글 얘기하잖아요. 저건 보글보글 끓는 소리다. 어? 하지만 정답을
짱이다.
아,
맞췄어도 저 이제 저 문제를 못 맞추겠네.
네.
제가 볼 때는 A입니다.
왜요?
제가 빗살무늬 토기를 몰라요. 그래서 빗살무늬 토기, 어? 우와! 하면서 저거를 선택했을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작아서 담백하지 않아요, 저 눈이. 그냥 성규 눈이에요. 우리 여성상 브라더스의 정답은 A!
네, 맞아요. A. 빗살 무늬 토기 얼굴형.
정답은 B. 작아서 담백한 눈이요.
야, 순두부찌개 맞춰놓고 하나 날라갔네.
아.
<laughs>